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네, 반갑습니다. 잘 지내셨죠?
네, 잘 지냈습니다.
네, 오늘 기술사 면접까지 최종 발표가 있었습니다. 최종 발표에서 합격했습니다. 와, 축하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아, 네, 너무 축하드리고요. 네, 100% 합격하는 면접 스터디 과정을 저와 함께 진행하셨는데요. 오늘 발표에서 최종 합격했습니다.
네.
합격 소감 먼저 들어보겠습니다.
먼저 이제 기술사님이 이제 체계적으로 필기는 합격했지만 다시 왕초보 과정부터 해서 좀 체계적으로 좀 그 시험에 접근할 수 있도록 이렇게 도와줘서 예, 최종 합격까지 하게 되고 또 특히나 이제 면접 준비할 때 그 요령이나 이제 그 비결 같은 걸 많이 알려주셔서 예, 많은 도움이 됐습니다.
아, 그러시군요. 다시 한번 축하드리고, 방금 발표했는데, 주변에서 축하 전화 좀 오던가요?
아, 예, 합격 발표 이후에 회사 옥상에서 한 1시간 정도 넘게 이제 통화만 하다가 이제 내려온 것 같습니다.
<laughs>
기술사 준비할 때.
그리고 제가 면접 스터디 과정 진행할 때 이제 면접 시험에서 몇 점 받을 거냐고 물어보고, 제가 몇 점 받아야 된다 했죠?
네, 100점입니다.
그렇죠. 예, 100점 받아야 된다 했죠. 오늘 점수를 보니까 실제 점수도 이제 엄청난 고득점으로 해당 종목에서 1등이 거의 확실한 것 같습니다.
네,
잘 하셨고요. 전체적으로 한번 진행했던 과정 하나씩 보겠습니다. 맨 처음 저한테 이제 면접 스터디 과정 문의가 와서 100% 합격하는 면접 스터디 과정 영상을 보시고 입가하셨죠?
네, 맞습니다.
예. 그리고 카톡으로 연락이 왔는데 이제 그대로 읽어드리면 면접에서 떨어진 이후 자신감도 크게 줄고 조급해지고 뒷바라지하는 아내와 두돌된 아이를 생각하니 정말 마음이 괴롭네요 라고 했습니다. 그때 심경이 어떠셨어요?
네. 그때 심정은 그냥, 아, 제가 이 기술사라는 시험을 왜 준비했을까 좀 낙담하고 이제 후회도 많이 되더라고요. 근데 이제 와이프가 이제 기회 한 번 더 줄 테니까 이번에 꼭 합격하라고 해서 이제 면접 떨어진 발표 이후에 이제 기술사님을 이제 뵙게 되었습니다.
예. 예, 예. 처음 필기 합격하고 면접 합격할 줄 알았는데 떨어져서 상심이 컸었죠.
네, 네,
네. 그 이후에 저한테 연락이 와서 아, 이거 뭔가 좀 준비가 필요한 것 같다고 검색하다가 이제 저한테 연락이 와서 그 이후로 저와 함께 면접 스터디 과정을 진행했고 결과적으로는 이제 두 번째 면접에서 최종 합격했습니다.
네, 맞-
네, 합격하는 면접 스터디 과정에서 제가 진도를 관리하고 매일 점수를 기록했는데 우수하게 했던 기억이 납니다. 면접 스터디 과정에 입각하면 맨 처음 왕초보 과정을 시작하게 되는데요. 이론적인 베이스를 닦을 수 있는 과정이기 때문에 빠르게 진행해보자고 했는데 화면 전환해서 같이 한번 보겠습니다.
네.
짜잔, 네.
면접 스터디 과정에 입거하면 기본적으로 왕초보 과정을 먼저 하게 되는데요. 처음 입거하면 제가 무조건 합격 목표를 세우고 기술사에 합격해야 하는 이유 100가지를 작성해서 현관에 붙이라고 하는데 이것은 면접 시험 준비하는데 좀 도움이 되셨나요?
네, 이거는 이제 계속 꾸준하게 공부할 수 있도록 그 위지를 잡아줬기 때문에 네, 이거는 예, 정말 잘 된 일이라고 생각합니다.
합격 목표 수당이 올라간다고 했는데 네, 수당이 많이 올라갈 것 같습니다. 다음으로는 이제 그 다음에 했던 것이 이제 기출문제 분석을 했고, 그 기출문제 분석을 통해서 전체적인 마인드맵 1차를 간략하게 했고, 실질적으로는 이제 9단계 2차에서 이제 본인 종목에 대해서 전체적인 마인드맵 분석을 했어요. 이렇게 분석한 것은 처음이었을 것 같은데 이런 과정들은 면접 시험 준비하는 데 도움이 되셨나요?
네. 면접 시험에서는 이제 실무 위주로 많이 물어봤기 때문에 이제 이 과정은 필기에 사실 도움이 많이 될 것 같다고 생각합니다.
네, 그리고 이제 면접에서도 사실 연관되어서 이제 물어볼 수 있는 이제 그런 것에서도 이제 도움이 되긴 합니다. 네.
네,
사실상 이렇게 면접에서도 필기나 면접이나 전체적인 본인 분야를 머릿속에 있어야지 답변을 잘할 수 있거든요. 네, 그래서 직접적으로 느끼지 못했더라도 이런 전체적으로 정리해 본 것이 면접 시험에서도 자신 있게 관련 기술을 이야기할 수 있는 부분에 도움이 되었을 겁니다.
네, 맞습니다.
<laughs> 본인은 잘 모를 수 있는데 하여튼 그런 부분들이 있습니다.
네, 맞습니다. 네, 네,
일단 면접을 준비할 수 있는 전체적인 좋은 로드맵이 되었을 것이라고 보여집니다.
네.
다음은 실질적인 면접 준비 전략에 대해서 좀 보겠습니다. 그래서 저랑 맨 처음에 본격적으로 면접 스터디 과정에 들어가서 비공개로 진행된 총 3회차의 모의 면접을 통해서 점수를 주고 너무 부족하다, 정말 큰일 났다. 네. 그래서 대책을 세우고 멘토링을 했었는데요. 기억나시죠? 그때 어떠셨나요?
맨 처음에 이제 면접 할 때는 이제 좀 준비가 좀 덜 되어 있는 상태에서 예, 잘 못했다고 생각했는데 이제 그 이후에 좀 이렇게 체계적으로 예, 열심히 공부해서 좋은 결과가 있었던 것 같습니다.
네, 그러시군요. 네, 그리고 이제 면접 이력 카드 가지고 또 코칭을 했었는데요. 처음 이력 카드는 좀 이제 부실한 면이 있어서 제가 코칭을 해드렸고, 또 질문을 유도하는 면접 이력 카드와 예상 답변에 대해서도 멘토링을 했습니다. 개인 경력이기 때문에 다음 또 화면 보겠습니다. 특히나 주안점을 둔 게 이제 모르는 문제에 대해서 이제 답변 대처 방안에 대해서도 전략을 세워봤고요.
이제 그리고 이제 면접관에게 어떤 태도를 가지고 해야 되는지, 그리고 이제 세부적으로 디테일한 전략에 대해서 멘토링을 했습니다. 또 면접할 때 이제 가이드라인과 면접 임하는 자세에 대한 여러 가지 전략을 세워드리고 멘토링을 했고, 특히나 기술사 합격 방법서 책 가지고 계시죠?
네, 가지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기술사 합격 방법서에서도 이제 면접 내용들이 나오는 부분이 있습니다. 그 부분에 대해서도 좀 코칭을 해드렸고요. 또 가장 핵심적으로 이제 면접 핵심 전략을 정리해서 제공해 드렸고, 영업 비밀이라고 절대 공개하면 안 된다고 했습니다. 아시죠?
네, 네, 맞습니다.
네, 합격 이후에도 절대 공개하지 마시고, 필요한 분이 있으시면 이제 100% 합격하는 면접 스터디 과정에 입고하라고 안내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네.
그리고 전체적으로 가장 중요했던 부분은 카페에 등록된 내용인데요. 가장 중요한 부분들이 카페에 있는데요. 이제 카페에 이제 그 필기 합격 면접 스터디에서 보시면 직접 셀프 동영상을 올리고 제가 멘토링하고 했었는데요. 이런 것들은 좀 도움이 되셨나요?
네네. 아무래도 이제, 제가 직접 이제 촬영을 해서 그 내용이나 이제 여러 가지 뭐 전략에 대해서 이제 기술사님이 또 부가적으로 설명을 해주셔가지고, 좀 자세도 잡고 답변하는 스킬 같은 거를 또 알려주셔가지고, 네, 이 부분은 참 면접 준비할 때 도움이 많이 되었습니다.
네, 이제 큰 화면으로 돌아왔습니다. 100% 합격하는 면접 스터디 과정에서 또다시 100% 합격하는 역사를 이어갔는데요. 다시 한번 최종 합격 축하드리고, 100% 합격하는 면접 스터디 과정에 대해서 종합적으로 평가해 주시고, 다른 분들한테 추천할 만한 과정인가요?
아, 네, 맞습니다. 일단은, 필기, 이제 제가 생각하는 거는 아예 필기부터 처음 준비할 때부터 좀 체계적으로 예, 접근해서 준비하는 것이 가장 좋다고 생각하고, 아까 이제 교수님께서 이제 그 로드맵 말씀하셨는데 그 부분은 예, 처음 이제 기술사 시험을 준비할 때 전체적인 어떤 방향을 잡는 예, 아주 좋은 방법이라고 생각하고 예, 다른 이제 기술사를 준비하시는 모든 분들께 예, 강추하고 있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네, 좋은 평가 감사하고요. 현재 영상을 보면서 이제 기술사 면접을 준비하시는 분은 이제 100% 합격하는 면접 스터디 과정에 입과해서 면접 준비를 하시기 바라겠습니다. 면접 스터디 신청은 이제 카페에 문의 주시면 되고요.
네,
이상으로 이제 합격 소감 인터뷰를 마치려고 하는데요. 이번 또 합격하면서 정말 오늘 못다한 얘기 있으십니까?
네. 만약에 이제 한 번 면접에 떨어지셨다고 하더라도 낙담하지 마시고 또 예, 교수님과 함께 같이 하면 꼭 합격할 수 있다는 자신감을 항상 가지고 예, 잘 이제 준비해서 합격 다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다시 한번 최종 합격 축하드리고요.
<laughs>
너무 축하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이상으로 마치겠고요. 다음에 또 연락드리겠습니다.
아, 네, 감사합니다.
네, 축하합니다.
네.